그렇지 않으면 평생 소비자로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무언가 자꾸 생산해서 팔려는 생각을 하셔야 되고. 안녕하세요, 루지입니다. 경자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를 맞이하면서 떠올렸던 생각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전달하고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하루가 지나갔을 뿐인데 이 하루를 대할 때 우리가 의미를 어떻게 부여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하루가 달리 느껴질 수 있구나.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매년 연례 행사죠. 최저시급 인상입니다. 제가 이렇게 적어봤는데요. 최근 최저시급 인상폭을 한번 봐봤어요. 이천십칠 년 육천사백칠십 원으로 십육 점 삼 퍼센트가 올랐고요. 그리고 십팔 년에는 칠천오백삼십 원으로 십 점 팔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이천십팔 년 팔천삼백오십 원으로 십 점 구 퍼센트가 올랐고요. 이게 삼 년 동안 오른 폭이 약 사십 퍼센트 가량 되고요. 이게 조금 부담됐는지 이제 이천이십 년에는 팔천오백구십 원으로 이 점 구 퍼센트가 인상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느끼는 게 있어야 됩니다. 최저시급이 사십 퍼센트가 올랐다는 것은 우리가 사야만 하는 그런 가치가 있는 자산뿐만 아니라 소비재, 소비재 인상도 이 사십 퍼센트 가까이 오를 수 있는 그 룸을 우리에게 줬다는 건데요. 인건비가 오르면 모든 건 오르기 마련입니다. 로봇이 뭐 대체해가지고 사람이 아예 필요 없는 것도 아니고 사람이라는 게 꼭 필요한데 이들 사람에게 들어가는 인건비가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어떻게 사람들이 쓰는 제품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이런 부동산 가격, 그리고 우리 모두가 깔고 앉아있는 이 토지 가격이 오르는 거, 이걸 왜 반대하는지 저는 이해가 안 되고요. 이렇게 모든 것을 올려놓은 것은 어떻게 보면 정부 정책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경기가 불황이다 보니 돈을 풀어서 경기를 부양시키고자 하는 그런 노력들, 기본으로 돌아가면 항상 오르는 것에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이걸 놓칩니다. 왜냐하면 누적의 값에 대해서는 심각하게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인데요. 뭐 예를 들면 이거죠. 오늘 일월 일일자로 오른 품목들 제가 아까 기사 찾아보면서 적어봤는데 우선 롯데리아를 시작으로 코카콜라, 농심, 버거킹 등 다 물가 인상에 동참한다고 뜻을 밝혔고요. 편의점 제품으로 보면은 뭐 허쉬 초코 드링크가 천 원에서 천이백 원으로 올랐고요. 씨제이 국밥 열 종이 삼천오백 원에서 삼천구백 원, 뭐 이런 식으로 수백 개의 제품 가격이 지금 인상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놓치는 게 있는데 아까 천 원에서 천이백 원, 이백 원이라는 수치가 뭐 이백 원 올랐지 하고 넘길 수가 있는데 퍼센트로 환산하면 이십 퍼센트입니다.
즉 이렇게 이십 퍼센트씩 티 안 나게 두 번 올리면 기업이 가장 크게 부담을 느끼는 그 인건비 영역을 소비자에게 다 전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고 이들 기업이 잘못했냐? 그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기업은 이익을 추구하는 집단입니다. 뭐 기업이 무슨 공익 사업을 하는 것도 아니고 자선단체도 아니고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 뜻이 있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익을 추구하는 집단인 거고요. 이들이 소비자가를 올린다고 욕하는 게 아니라 이런 상황이 초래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빨리 캐치를 하시고 소비자 기업들을 사면 이들이 인플레를 소비자에게 전가했던 것을 우리 소비자가 다시 분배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주식에 투자를 해야 되는 겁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노동으로 번 소득을 기업의 지분을 사거나 아까 부동산, 토지 등을 사는 노력을 계속 해야 된다는 겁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계속 살면 계속 뒤로 까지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떻게 해서든 생산자는 손해보는 짓을 안 한다는 게 팩트고요. 부동산으로 옮겨보면 생산자, 소비자를 나누면 임대 공급자, 그 공간을 차지해서 소비하는 임차인이 있겠죠. 임대인은 손해보는 짓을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한다는 겁니다. 임대인이 이 물건을 보유함으로써 부담을 느끼는 영역들 있잖아요. 재산세나 종부세가 가파르게 올라가면 결국 이들 비용을 소비자인 임차인에게 전가를 시키는 거고요. 그건 따지고 보면 임대인들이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게 만든 외부적 요인의 답이 있다고 보시고 그쪽에 대해서 욕을 하셔야 되는 게 맞지, 반대로 생각해보면 내가 임대인인데 내가 목에 칼이 들어오면 당연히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해서 누구보다 빠르게 자산을 사서 모았는데 이거를 분배를 자꾸 해야 된다 그러고 부담을 느낀 만큼 당연히 어느 정도는 쉐어하고 싶은 게 자산가들의 생각인데 그걸 못하게 하면 시장에 혼란을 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게 이제 가격 인상으로 나타날 수도 있는 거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전월세가 올라가는 쪽으로 갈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생각하실 때 모든 기업뿐만 아니라 자본주의 시장 참여자인 우리들은 항상 이익을 추구하는 집단 또는 개인이라 생각하시고 이렇게 최저시급을 급격하게 사십 퍼센트까지 올려놓고 이걸 못 버텨서 기업이 물가 인상을 한다고 기업을 욕하는 게 아니라 부동산 가격이 올랐다고 단순히 운 좋아서 얻게 된 시세 차익 또는 불로소득이라고 여기고 이것을 다 뺏거나 보유함으로써 가진 자들이 부담을 느끼게 해서 내놓게 한다는 생각은 정말 잘못된 생각이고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면 당장 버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평생 소비자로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본주의 시대에서는 무언가 자꾸 생산해서 팔려는 생각을 하셔야 되고, 모두가 생산자가 되려고 노력하는 이 사회에서 자동으로 뒤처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따라서 이번 연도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우리 국내에서만 보면 이번 연도에 우리가 최소한 가져가야 될 수익률은 몇 프로냐 했을 때 그냥 시금만 보면 팔천삼백오십 원에서 팔천오백구십 원으로 이 점 구 퍼센트가 올랐으니까 최소 삼 퍼센트 이상은 우리 자산 방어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요. 이런 사고를 더 확장하면 선진국 자산에 투자하는 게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작년 십구 년 미국 에스앤피 수익률이 약 삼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어떠한 자산에도 투자를 하지 않고 돈을 가지고 있다고 했으면 항상 부라는 것은 상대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가만히 앉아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손해를 봤다고 보는 게 맞아요. 그 시장에 참여한 사람들은 삼십 퍼센트 벌었으니까요. 작년처럼 이렇게 삼십 퍼센트 에스앤피 수익률이 왔던 적이 천구백구십칠 년 이래로는 없었어요. 에스앤피 연평균 수익률이 약 칠 퍼센트 정도 되니까 우리나라에서 물가가 이 점 구 퍼센트 올랐다고 여기에 만족하는 게 아니라 이제 글로벌 시대인 만큼 기본적으로 칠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겠다라고 세팅값을 가져가야 됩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일월 일일이 되면서 전 세계의 임금이 다 올랐고 그에 따라서 생산자들이 소비자들에게 이 부담을 어떻게 해서든 전가시키려고 악착같이 노력한다 라는 생각을 꼭 가지시고요. 어떻게 하면 나의 돈의 가치를, 나의 교환 비율을 지켜낼 수 있을까에 집중을 하시고, 그것을 해지하려면 기업의 지분을 사거나 아니면 인플레가 가장 빨리 먹히는 부동산이나 토지를 사려고 악착같이 우리도 노력을 해야 된다. 그래야만 우리가 소비자가 아니라 생산자의 단계로 가는 거다라고 저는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자산을 떠나서 우리가 가진 정보나 지식을 가지고 생산자가 되는 가장 빠른 지름길에 대해서 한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